시작할 거고, 예. 여러분, 시작할 건데, 어제 김광현이 사 등했었고, 어, 일루수 수비도 보다 두산 베어스와 키움에서 해볼게요, 여러분. 해드리고, 오늘 경기가 이길 수 있을까요? 말까요? 이게 있습니까? 어, 두산과 엘리스 상대는 많이 안 좋고, 엘리스도 봐주세요, 여러분. 송기 누구야?
파울.
최근에서 파울입니다. 네, 최성훈 파울이고요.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박송기.
삼진, 삼진, 삼진 아웃.
타자 방망이가 무거워요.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습니다.
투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방망이가 헛도는군요.
파울이네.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중견수가 따라갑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어차피 타자 네 명 중에 타자 한 명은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아웃입니다. 아웃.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아, 스윙 정말 좋습니다.
이
히팅 포인트가 너무 좋아요.
여기까지 만들었고,
스트라이크.
네 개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저렇게 스윙하면 야자도 좋은 타구가 안 나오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안타 바꿔노 오오 안타 바꿔노 오오오 최강주가 바꿔노. 아, 건우다, 건우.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군요.
바꾸면 일루수네, 여러분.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어, 건우 충전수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상대방이 예쁘면서 안 좋고, 우리가 되게 안 좋아요, 여러분. 아, 되게 안 좋구나, 얘들아.
투수를 교체하나요?
대인이 서른일곱 개 없는데.
결국 교체하네요.
네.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스트라이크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안 타는데? 어, 안 타죠? 아, 파울.
수비수 슈퍼 캐치.
와, 저런 수비를 하는군요. 대단한데요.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어,
스트라이크. 타자 배트가 오늘 무딘데요. 스윙.
파울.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왜 파울이야?
이 공은 위력적인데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
저기 깎게.
투수를 교체하나요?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삼 점 먹어라. 삼진인데.
낮은 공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스트라이크고 변화구 몸통공이 안 넘어가요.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안타네요. 잘합니다. 안타.
저렇게 안타를 쳐대면 투수가 정말 피곤해요.
음, 이제 이름까지 가나요, 여러분? 이름이 그냥 아, 홈런이지. 아, 플라이, 플라이. 아우.
파울인데요. 아, 파울입니다.
이건 아니죠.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삼, 삼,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안 나온 순간.
파울입니다. 바깥쪽 공 스윙입니다.
아, 왜 그래, 포함 포함 하지 마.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포함 안 돼.
타자가 보고도 맞추질 못하잖아요.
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야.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타자 배트 좋았습니다.
아, 넘어갑니다.
멀리 가는 공, 멀리 날아갑니다. 펜스를 훌쩍 넘겼습니다.
넘어가나요?
홈런, 홈런입니다.
여러분, 홈런이에요.
투수가 배트에 힘을 제대로 실었어요.
아, 여러분, 홈런입니다. 홈런.
와이, 절묘한 공입니다.
얘라, 홈런이야.
방망이가 헛도는군요. 스윙. 삼구 삼진 대단합니다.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훌륭한 선수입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군요. 스트라이크.
이래, 교체할게.
감독이 순간의 대타를 기용하는군요.
일단 홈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파울.
스트라이크.
지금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아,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우, 이투, 이런 우이투 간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야, 오른쪽으로 하는데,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여러분 바깥쪽으로 갑니다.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파울입니다, 여러분.
아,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파울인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일 루 일 루 아웃입니다.
아, 좋아요, 여러분.
아웃. 타자를 교체하나요?
오지연 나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유격수 잡았습니다. 일 루 네.
경기 종료, 얘들아, 고맙다.